의사라는 사람들에 대해서, 저도 의사지만, 예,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여기 제 유튜브도 보신 분들 있겠지만 저는 그냥 이상한 사람이에요. 예, 그래서 뭐 이렇게 한 귀로 듣고 좀 안 좋, 이상한 거 내용은 흘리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의사라는 사람은 보통 이제 영상의학 이런 거, 씨티 보고 엠알아이 보고 있잖아요. 엑스레이 보고 이런 것들, 거기서 오 망가졌네 이런 거에 접근을 많이 해요. 근데 왜 망가졌는지에 대해서는 잘 물어보면 잘 몰라요. 저도 그랬고. 예, 그래서 어, 재활에 대해서 필요하다는 거는 이제 거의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이 어, 중요할 것 같아, 요 정도까지예요. 뭘 해야 될지를 몰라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더 몰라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조금 대화가 잘 안 된다? 예, 이렇게 예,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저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외부 의사 선생님들 만나서 이야기하잖아요. 그러면 무슨 생각 드냐면 말이 안 통한다. 제가 의사인데 예, 말이 안 통한다. 이런 느낌이 딱 든단 말이에요. 예. 여기 있으신 뭐 물리치료 선생님들 있으면 대부분 다 같이 일하시는 원장님 와 말이 안 통한다 할 텐데 아닌가? 네, 그렇습니다. 현실은. 네. 그 다음 물리치료사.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도 이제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래요. 왜냐하면 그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일을 하는 자리는, 장소는 병원이잖아요. 그러면 자, 우리가 밭에 씨를 심으면 거름이 다 잘 돼 있고 하면 작물이 잘 자라겠죠. 근데 예전에 왜, 예전 병원들 같은 경우는 현실이 뭐냐면 거름이 없어요. 병원에 운동 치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예 안 갖춰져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필요성도 못 느껴요. 그러니까 뭘 하냐면 수동치료, 관절가동, 그 다음에 연부조직 이완, 그것만 해도 환자가 통증이 주니까 거기부터 시작을 했고, 그거 이상을 하려고 그러니까 환자도 하기 싫어하고, 그 다음에 치료사분들도 굳이 왜, 의사는 더 이거 왜 하냐고 이렇게 돼버린 시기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에서야 막 운동 운동 하지만 과거에는 안 그랬어요. 그러니까 물리치료사 선생님들 만나도 여기는 운동 때문에 겹치, 겹쳐져 있는 중첩된 것 때문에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기가 쉽지가 않았답니다. 않았다. 지금도 뭐 이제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배우러 다니고 교육도 열리고 하는데, 문제는 지금에서야 이제 뭔가 중요하다는 걸 알고 환자분도 중요하다는 걸 알고 찾는 사람들이 생기지 과거에는 안 그랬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운동치료까지 제대로 커버하는 물리치료 선생님들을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. 세 번째 이제 트레이너죠. 어, 일반적인 이제 형태의 트레이닝이 뭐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. 레크레이션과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가는 거는 당연하죠. 즐겁게 운동하고 싶으니까. 그런데 관점이 딱 달라지면 그 운동이 나쁜 운동이 되기도 해요. 정말로.
괜히 그거 하다가 망가지면 어떡할 거예요? 그죠? 그래서 환자분들도 이제 아는 거예요. 내가 이 운동을 할 때 안 망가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딱 들어가 있어요. 한번 아파 보신 분은. 그러면은 내 몸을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그런 트레이너를 찾게 되거든요. 근데 그때 트레이너 분이 어, 병원에서 하는 그 이론적인 베이스까지 다 알고 있고 기능적인 형태로 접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접목을 하고 트레이닝 할 때도 정말 섬세하게 하고 이런 것까지 내가 커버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따라서 역할 분배가 완전히 달라져요. 이 사람은 그냥 즐겁게, 이분은 아니야 다치지 않게. 근데 중요한 거는 둘 다 할 수 있으면 더 좋고. 그래서 단계를 쭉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, 운동하다가. 그런데 이런 서로 서로 간의 이제 단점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어, 보면은 어떤 게 보이냐면 내가 잘하는 게 있으면 그 사람이 못하잖아요. 그러면 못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내가 잘하는 걸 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싸우는 거예요. 너 못하잖아, 이렇게. <laughs> 난 이거 할 줄 아는데. 의사들, 의사들이 그래서 무시당하기도 하고 거꾸로 물리치료사분이 무시당하기도 하고 트레이너분이 무시당하기도 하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내가 못하는 게, 잘하는 게 있으면은 저 사람이 잘하는 것만 보면 될 것 같거든요. 저 사람이 잘하는 거. 의사 선생님들이 뭐 알고 있어. 물리치료사 입장에서 내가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물어보면 되지. 그럼 내가 그걸 취하면 되잖아요. 거꾸로 의사 선생님들은 아, 나 운동 모르는데? 운동 중에 지금 재활 영역에 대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거 취하면 되죠. 모르니까. 트레이너분 중에는 운동은 잘 시켜요. 이론 베이스가 부족해 조금은. 그거 취하면 돼요. 내가 못하는 거를 취하기만 하면 되는데 내가 잘하는 거랑 저 사람이 잘하는 건 배제하고 못하는 거랑 비교하니까 나는 잘났어가 되니까 싸운단 말이에요.